뭔가 딱 예쁜 피치빛?
시간 지나면 완전 강력 픽싱 되거든요.
음, 이게 완전 베스트 조합이라고 합니다.
이거 이번 레어주시 중에서 제일 판매 일 등.
일 등. 어, 안녕하세요, 동주님들. 윤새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롬앤 본사에 찾아왔는데요. 오늘 파우치 털기 주인공은 바로 롬앤 마케팅팀 담당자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아, 저는 롬앤 마케터 류찌라고 합니다.
오! 그 유찌님 맞습니다. 유튜브도 하시고 이제 인스타 콘텐츠 크리에이터로도 활동하시고 본업은 뷰티 마케터이신 아주 만능 캐릭터이십니다. <laughs> 그리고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롬앤 마케터 다희라고 합니다.
와.
<coughs> 아, 목이 갈라지네.
아, 퍼스널 컬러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저는 여름 쿨 톤입니다. 너무 여름 쿨 톤처럼 입고 와가지고.
네, 누가 봐도.
네.
저는 봄 소프트예요. 저 원래 여름 쿨 뮤트였는데 다시 받아보니까 봄 소프트 나와가지고
음, 그래서 약간 파우치를 그렇게 꾸려오셨나요?
예, 어느 정도?
<laughs>
저도 약간 적응해가는 중이어가지고 톤에. <laughs>
아, 바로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Go go. 그럼 소개를 차근차근 해주세요.
네, 저는 일단 파우치는 브랜드명을 모르고 생일 선물 받았는데 굉장히 잘 늘어나가지고 엄청 좋아하는 파우치고 하나둘씩 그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일단 쿠션부터.
어, 그건 파우치에서 안 나왔네.
파우치 안 들어와가지고 그냥 가방에 들고 다니는 쿠션인데 저의 이제 근본템 헤라 블랙 쿠션 십칠 씨 일입니다.
<laughs> 네. 근데 진짜 하얗세요, 엄청 피부톤이.
네. 어, 약간 하얀 편이기도 하고 컬러가 진짜 예쁘게 나와가지고 제 인생템이에요.
음. 음, 맞아.
그리고 이거를 바르고 왔을 때 그 다른 팀 파트장님이 피부가 너무 예뻐 보인다고 칭찬해주셔서 그때부터 더 약간 애정이 더 가는?
음. 음, 역시. 원래 피부 타입은 뭐예요? 약간 뭐 수부지, 건성.
T존에 조금 유분기 있는 거의 복합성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안 건조하세요?
네, 하나도 안 건조해요.
음, 약간 촉촉하게 발리면서 탁 이렇게 핏대가지고.
어. 커버가 확실히 잘 돼가지고 저는 커버 있는 쿠션 좋아하거든요.
음.
세미매트에 커버 좋아하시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음.
다음은 요 <laughs> 비슷한 이제 파우더.
또 나오는 줄 알았어. <laughs>
제가 또 T존에 조금 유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파우더로 잡아주는데 이거는 한 세 통 정도 썼거든요.
어, 역시.
지, 지금도 약간 지금 상태가 <laughs> 좋지 않은데 이거는 레오제이님이 완전 추천하셔가지고 샀는데 진짜 조, 좋아요, 저는.
어머. 맞아. 저도 레오제이님 추천으로 따라 샀어요.
응, 응.
응.
오오오오오. 완전 만족하는 제품.
완전 그냥 블러 피부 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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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응, 응, 응.
모공 엄청 잘 가려지고.
응.
네. 다음은 이제 롬앤 베러 댄 컨투어.
오, 이거 진짜 좋아.
제가, 네, 제가 마케팅했던 <laughs> 제품인데 그래서 더 애정하기도 하고 컬러 딱 여기만 엄청 패였거든요.
오.
피부톤이 조금 밝아서 여기 어두운 컬러는 쓰면 좀 타서 거의 여기 위주로만 쓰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이거는 코 쉐딩 할 때.
음. 하얀색은, 어, 음,
이거 볼륨어인데 저는 약간 파우더를 쓰다 보니까 파우더 쓰고 이거 또 쓰면 조금 건조해서 요거는 손이 조금 안 가는?
음. 음.
네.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거 엄청 좋아하셔서 볼륨어로 따로 또 싱쉐까지 나왔거든요. 어.
어.
눈밑 꺼짐이랑 코끝이랑 해주시면 완전 콧대 살아나는 그런 볼륨업.
음. 저는 약간 팔자 라인에 좀 꺼져 보이는 거 볼륨 살릴 때 되게 좋더라고.
아, 어. 네, 애교살에도 넣어주기 좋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이거는 주변에도 추천했을 때 다 엄청 만족하는 쉐딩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홀리카 홀리카 이제 섀도우인데 얘도 가운데만 엄청 패였거든요.
아하, 역시. 레터 프롬 스프링인가?
어, 맞아요. 헉, 딱 이걸 딱 하시네?
<laughs> 저도 좋아해가지고.
네, 쿨 톤이다 보니까 이 컬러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진하고 뭐 채도 있는 컬러가 잘 안 어울리거든요.
음,
그래서 딱 이 컬러가 베이스랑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손이 가는?
음,
그리고 이 글리터가 진짜 예쁘거든요. 애교살에 발랐을 때 뭐 발랐냐고 많이 물어봤던 컬러예요.
음,
그리고 너무 그 실버랑 화이티시한 그런 컬러가 아니어서 애교살에 올렸을 때 막 부담스럽지 않아가지고 이거 진짜 예쁩니다.
음, 음,
이거까지 같이 보여드리면
음. 뭔가 딱 예쁜 피치빛?
맞아요.
음,
음영을 쌓을수록 답답해 보이는 눈이어서 거의 요렇게만 써요.
음,
얘는 아이라인 그리는 용으로.
음, 음.
다음으로는 요거 글립 하이라이터입니다.
오!
네, 이거는 선물로 그때 보내주셨어서 써보게 됐는데 이것도 쓸 때마다 사람들이 되게 다 물어봐요.
오! 음, 음. 펄에 약간 존재감이 있어가지고 눈이 가.
어, 진짜. 엄청 은은하거든요?
오. 이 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
맞아요.
펄 존재감 장난 아니야.
이거는 조금 엄해가지고 잘 안 쓰고 저는 이거 두 개 섞어서 많이 써요.
음,
얘가 생각보다 완전 화이티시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음.
쿨 톤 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눈 앞머리에다가 되게 많이 쓰고 저녁 약속 있을 때 바르면 다들 물어보는 약간 그런 하이라이터예요.
근데 약간 좀 내추럴한 느낌이 있으신데 하이라이터도 좀 좋아하는 편이세요?
어, 네. 저는 양 조절을 해가지고 딱 포인트로만 하거든요.
아,
눈 앞머리랑 코도 사실 잘 안 하고 애교살 있는 부분에 잘 자주 써요.
음. 약간 눈 쪽에 위주로?
응. 어, 네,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다음은 요 투쿨포스쿨 기름종이 피니시 세팅 오일 페이퍼인데요.
오, 음, 음.
이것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얘가 왜 좋냐면 이렇게 쿠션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붙여서 쓸 수 있거든요. 어? 접착력이 좀 다 떨어졌는데 이렇게 해서 네, 한 장 한 장 이렇게 붙여가지고 톡톡톡톡 하기에 좋아요.
그만큼 많이 쓰셨단 얘기. 음, 너무 꿀템이다, 이거.
어, 약간 이거 잡고 얼굴에다가 갖다 대면 좀 남들이 봤을 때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 있잖아요.
음. 아,
근데 이걸로 딱 가려져가지고 내가 젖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서 <laughs> 수정 화장하기 되게 좋은. 네, 거울까지 달려있어요.
음, 그니까. 약간 부피 차지도 안 하면서 딱 기름 잡기 좋은.
음. 음, 수정 화장으로 좋아서 딱 핸드백에 들고 다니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음, 오, 저도 이거 있어요.
다음은 요 나르카. 요것도 어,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
진짜 좋아.
생각보다 가격이 있어서 좀 고민을 했었는데 그 공식몰 할인 프로모션을 굉장히 잘하는 브랜드라고 생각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맨날 세일해. <laughs> 그래서 살짝 낚여서 구매를 했었는데 근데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나르카. 제가 앞머리, 잔머리가 너무 많거든요. 이게 위에도 많이 솟 고, 어, 네.
음, 근데 지금 하신 거죠? 엄청 딱 깔끔한데 또 자연스러워.
어, 어, 안 떡져요.
어,
하자마자 싹 가라앉거든요.
맞아.
이게 초록색도 있는데 저는 머리가 좀 세차가지고 완전 직모여서 이 하드 쓰는데 진짜 말을 잘 들어가지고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음, 음, 음.
근데 이게 양쪽이 다른데 하나는 이렇게 기본 솔로 돼 있고 반대쪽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아,
이쪽은 그 이마에 살짝 붙여서 뭔가 스타일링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쓰고 그 위에 정수리 정리할 때는 이쪽이 더 좋아요.
음, 음, 음. 이게 슉슉 빗어서 듀얼로 만든 것도 참 센스 있는 것 같아.
네, 네. 음, 맞아요.
다음은 아이인가요?
저의 그 항상 데일리템인데 여기는 이제 브로우, 여기는 아이.
음.
일단 이거부터 소개를 하자면 세잔느인가요? 네.
어, 세잔느 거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어. 이게 진짜 얇아요. 저 이렇게 얇은 브로우 처음
어머.
브로우예요?
봤거든요. 네.
아, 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제일 얇은 것 같은데?
어, 제가 원래 키스미 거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거 한 다섯 통 썼는데 그거보다 더 얇은 걸 찾아가지고 그거랑 이거랑 같이 쓰고 있어요.
음, 음.
진짜 얇아서 어, 완전 살살살살살 그릴 수 있어요.
완전 내추럴 내추럴 그 자체네.
제가 원래 눈썹이 조금 진한 편이라서
음,
음,
강하게 발색되는 거 안 좋아하는데 얘는 엄청 자연스럽고 딱 빈 곳만 채울 수 있어서 딱 세심한 그런 브로우 찾으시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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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탐나는데?
응, 응.
그니까.
저도 짱구는 속이어가지고.
어, 저도 짱구인데.
어, 그러네. 눈썹 진, 어, 눈썹이 다들 진하시네.
와.
<laughs> 네.
한 번씩 써보시길. 이제 롬앤 한올 브로우 마스카라인데, 네, 요거는 일본 한정으로 나왔던 이나피 스퀘어 제품이거든요.
아, 한올 유명하죠. 음. 아, 네.
제가 아까 눈썹이 되게 진하다 했잖아요. 그래서 눈이 조금 강해 보여가지고 좀 연한 컬러를 쓰는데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음, 음, 음. 약간 애쉬빛이네.
애쉬빛. 근데 되게 밝아 보이는데 그 진한 눈썹에는 요거 쓰면 되게 자연스러운 컬러여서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음. 오늘도 이거 쓰셨어요.
어, 네.
이거 좀 자연스럽게 좀 탈색, 염색된 느낌?
어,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일본에서 이 한올 브로우 마스카라가 엄청 잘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일본 분들이 그 눈썹에 좀 진심이잖아요.
음.
그 컬러에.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 진짜 잘 나갑니다. 네.
음, 이거 좋아하실 것 같아.
맞아요.
음.
이거는 어, 의도하지 않았는데.
투쿨 직원이세요?
아, 의도하지 않았는데 세 개 다 투쿨 거네요. 저 이거는 거의 한 다섯, 여섯 통 쓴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저거 좋아하거든요.
어, 그쵸. 이게 근데 유명하지가 않아서 조금 아쉬워.
오, 맞아. 음, 음.
얘는 젤 라이너거든요. 진짜 안 번져요. 엄청, 어,
발림성 뭐야?
엄청, 응.
발림성 엄청 좋은데 시간 지나면 완전 강력 픽싱 되거든요.
음.
음, 벌써 피싱된 것 같은데.
어, 음.
어, 어, 이 정도면 피싱, 오.
막 그 번지진 않고 그냥 좀 지워지는 정도지 번지진 않아요.
어, 음. 손바닥에 살짝 땀 이슈로.
어, 제가 아까 핸드크림 발라가지고 수습 수습.
<laughs> 맞아, 맞아. 근데 아무튼 이거 저도 써봤는데 진짜 지속력 좋음.
음, 저는 이거 꼬리보다는 점막 채우는 용으로 써요.
안 번짐.
네.
음,
그리고 이것도 진짜 인생템인데 제가 원래 투쿨에서 이거 전에 글램 언더 라이너라고 그것도 애교살용으로 나온 게 있거든요.
음,
근데 그거는 살짝 끼이는데 얘는 끼임 없이 여기 뒤에 브러쉬까지 있어서 이거 나오고 진짜 인생템.
음, 음, 음. 맞아, 너무 좋아. 음, 이 컬러도 되게 많더라고요.
네.
오, 색깔도 예뻐.
애교살 밝히는 용으로 좋아요. 펄 없는 볼륨감 넣어주는 펜슬로. 브러쉬로 이렇게 블렌딩 해주면 엄청 자연스럽거든요.
자연스럽게. 음,
브러쉬도 엄청 세밀하게 얇아가지고 딱 애교살 전용으로 쓰기 좋아요.
음.
음. 그 다음은 이거 매지컬 픽싱 마스카라. 이것도 한 올 한 올 약간 올라가는 느낌이라서 좀 자연스럽게 약간 이렇게 살짝 애쉬 같은 느낌?
맞아.
여기 그 섬유질 있을걸요?
맞아, 섬유질이 있어서 이거 진짜 엄청 길어져요, 이거 쓰면.
네. 맞아. 이것도 안 번져서 좋아합니다. 음, 음.
컬링력도 좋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빨개지셨어.
오, 엄청 많이 들어가네, 저 파우치.
다음은 이제 블러셔 디올이랑 롬앤인데요. 이거는 이제 바인누드인데 얘도 한 세 통 정도 썼거든요.
<laughs> 진짜 예뻐요, 바인누드.
네, 진짜 예뻐요.
음.
제가 뮤트는 아니지만 얘가 조금 톤 다운 돼가지고 딱 예쁘게 혈색이 올라와서 엄청 좋아하거든요.
음, 음, 음. 음.
스트로베리 칩이나 이런 거는 좀 흰기가 있어서 약간 뜨는 감이 있는데 이거는 좀 차분한 그런 혈색이라서 엄청 좋아하거든요.
음, 색깔 너무 잘 만드셨어.
음.
뭔가 그 인스타 속 오묘한 그런 블러셔 느낌?
음.
저도 이거 인생템이에요. 너무 예뻐.
음. 그리고 이게 모공 끼임이 없고 요철을 조금 잠재워줘서 그 표현이 너무 예뻐요.
음,
이 바인누드가 약간 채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약간 베리던이 엄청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그 이나피스케어로 나왔던 제품인데 좀 더 톤 다운 돼가지고 그것도 인기 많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얘는 디올 일 호 핑크 컬러.
음. 저도 저거 갖고 있어요. 그냥 뭔가 소장하고 싶어가지고.
음. 음. 약간 약간 극 <laughs> 너무 달라 보이긴 하는데
와.
음.
약간 더 화사하게 포인트 주고 싶을 때는 요거 쓰거든요.
근데 이게 막상 바르면 그렇게 막 형광기가 강하지가 않아요.
얘는 약간 이런 컬러. 오, 맞아요. 맞아요.
응.
보이는 외관이랑 다르게 되게 예쁘게 발색되거든요.
음, 음,
생각보다 막 형광빛보다는 좀 그냥 생기 있는 그냥 베리 컬러?
음,
이런 컬러 올리고 포인트로 가운데 부분에 조금 이렇게 넣어줘도 예쁘거든요.
음.
나 진짜 좋아하는 블러셔 두 개. 요거는 얼터너티브 스테리오 바비볼 컬러입니다. 음.
아, 어, 잘 어울려요.
제가 여기 패키지 너무 예뻐서 좋아하거든요.
맞아.
그쵸? 패키지도 예쁘고 광이 진짜 예뻐요. 음.
음.
이 주름 사이사이를 딱 이렇게 팽팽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약간 글로스처럼 바뀌는 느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바비볼을 제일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이게 컬러가 너무 튀지도 않고 제가 아까 살짝 뮤트톤을 조금 축음이라고 <laughs> 했는데 제가 시도할 수 있는 그 정도의 톤인 것 같아서 그리고 생기도 어느 정도 있고 핑크톤이 너무 예쁘게 뽑힌 것 같아서 진짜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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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뭔가 불맛 광택이 장난 아니야.
음. 음. 제가 이거랑 피 글로스 되게 좋아하거든요. 짧고 뚱뚱한 거?
어, 네.
그 발랐을 때 좀 사용감이 좋아서 그래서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맞아. 음.
이 끝인가요?
어, 끝이에요. 네.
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유찌님의 파우치를 한번 털어봤습니다.
아,
이제 다희님 파우치 한번 털어볼 건데요. 하나씩 소개해주세요.
네, 저는 일단 다이노탱 파우치이고요.
음, 귀여워.
근데 이게 저 하기 전에 제가 롬앤 거밖에 없는데 괜찮나요?
응, 응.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laughs>
어, 괜찮, 원래 자기 브랜드 있으면 자기 거 제일 많이 쓰지.
마케팅하면서 영업을 많이 당해서 제 거에.
<laughs> 아, 자기 거에 자기가.
저는 극건성인데 약간 코랑 T존에 살짝 기름 올라오는 타입이고 그래서 촉촉한 걸 엄청 선호해요.
음,
제일 먼저 롬앤 제로 선크림 공일 프레쉬거든요.
이거 좋잖아요.
이거 진짜 좋아요.
음,
이거 롬앤 직원에서도 일 위거든요.
음, 음.
직원몰에서도. 진짜 촉촉해가지고 보이세요?
되게 순하게 잘 만든 느낌?
저는 그래서 이거 쿠션 바르기 전에 약간 촉촉하게 피부 만들고 싶어가지고도 쓰는 거거든요.
음, 아, 베이스처럼.
네, 약간 수분크림처럼 쓰는데 선크림 효과도 있는?
음, 음, 많이 쓰셨네요.
<laughs> 지금 거의 다 써갔어요.
<laughs> 분명 하얀색이었는데 약간 노란색 같아.
이거 진짜 좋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쿠션을 바르는데 이것도 이제 롬앤 누제로 쿠션인데 이나피랑 콜라보 했던 거고 피부에 뭔가 가릴 건 별로 없고 저는 약간 매끈하게 좋아 보이게 하는 게 목적이어가지고 이거 많이 쓰고 약간 달걀같이 만들어줘서 좋아요, 저는.
오, 롬앤. 음, 귀엽다. 음, 음. 뭔가 답답하지 않고 얇은데 은근 딱 피부 예쁘게 표현해주는 그런 느낌?
음. 음. 제 쿠션 인생템이에요, 이건.
음, 워낙 롬앤은 근데 쿠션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음.
그리고 이거는 멘소래담 메디컬 립.
아,
근데 이거는 입술 찢어졌을 때나 피나고 이럴 때 바르는 그거거든요.
음. 아, 그래서 메디컬 립인가 보다.
그래서 제가 건성이니까 이거를 막 찢어지면 입술에 많이 이렇게 바르면 약간 치료 목적으로 쓰는 애예요.
음. 어, 약간 이제 좀 괜찮아진 느낌?
치료 목적.
두 분 다 입술이 많이 건조하시.
어, 투명하다.
음, 세럼 같아.
음.
살짝 올려요. 그 찢어진 데.
그래서 건조한 부위에 쓰기 좋다. 근데 대신 좀 심한 그런 입술 문제성 피부에.
음. 네네네, 맞아요.
음.
그리고 마스카라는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laughs> 마스카라 공삼호인데요.
어,
웃을 때 좀 눈으로 웃는 편이어가지고 잘 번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잘 안 번지는 거 되게 찾다가 찾은 건데 되게 속눈썹도 잘 올라가고 음, 이것도 한번 발라볼까요?
괜찮으세요? 음, 좋아, 이거. 네. 음, 어.
어.
오래 쓰셨나 보다.
그만큼 찐템이다. <laughs> 이번에 핑크색도 나왔는데 그것도 한번 써보세요. 좋아요.
아, 진짜요?
어, 뭐, 뭐가 달라요?
네네네. 그 탱글 가닥인가? 그게 나왔는데 속눈썹 붙인 것처럼 쫙 이렇게 올라가.
어, 우와, 음.
약간 그 픽싱력도 있고.
음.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롬앤 한올 플랫 브로우 젠틀 브라운 컬러인데요.
그리고 음,
완전 눈썹처럼 그려지거든요. 약간 한 올 한 올?
근데 한올은 진짜 컬러도 예쁘고 잘 그려져서 많은 분들이 진짜 인생템인 것 같아.
음흠. 이렇게 바르고 나서 이거 뒤에 브러쉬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블렌딩?
맞아. 듀얼이 좋아. 짱구분들한테 추천.
그리고 아이라이너는 얘는 꺼내기 부끄러운 게 이거 좀
오, 키스미. 음. 어, 지금 머리카락이
다 왜 이러지? 다 왜 이러지?
아니, 이거 어떻게 그리세요?
이거 어, 어디로 그리시는 거예요? 이거 오른쪽 왼쪽으로 그리시는
가져올까 말까 좀 고민했는데
아니 근데 다 공감하실 거예요, 진짜.
진짜 찐템이다.
어, 이게 진짜 그리기 쉽게?
어, 맞아.
어, 얇아가지고.
음, 음.
저도 이거 많이 썼었어요.
아까 눈으로 온다고 말했잖아요. 이것도 진짜 바로 픽싱 되거든요.
안 번지고 지속력 좋아.
음, 음.
아니 지금 세게 번지.
<laughs> 아니 지금 손에 땀이 나서 그래요. <laughs>
약간 꼬리 쪽만 그리는 편이세요? 아니면 점막 다 채우세요?
눈 앞이랑 꼬리만 이렇게 해요. 점막은 여기 가운데는 안 하고.
아, 어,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드린 거
초클.
맞아요.
아닌가요?
<laughs> 선물 받은 건데 아직까지도 쓰고 있어요.
양이 진짜.
되게 은근 오래 써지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게 연필처럼 돼 있어가지고 엄청 사용하기 되게 편리하고 이건 저는 눈 앞머리나 코끝이나 줄 수 있는 데는 다 주는 것 같아요.
음, 음.
하이라이팅을.
아, 애교살 말고도 이제 하이라이터까지 잘 활용하고 계시는구나.
네, 눈 앞머리랑 애교살이랑 이것도 인생템입니다.
오. 음,
그리고 세잔느 십 호 오렌지? 이것도 일본에서 사온 건데 엄청 은은하고 약간 쉬머하게 되는 애거든요.
음, 유명템. 어. 음.
자연스럽게.
저도 발라주세요.
어,
궁금해.
진짜 복숭아 느낌?
음.
형광, 형광 복숭아 오렌지?
엄청 자연스럽게 예뻐요.
진짜 예쁘다.
너무 이쁘다.
음.
제가 봄웜 되고 바로.
음.
아, 봄웜 소프트 되시고 이제 새로 입양한
네. 그리고 이거는 이거 에뛰드 립 마스크인데요.
에뛰드.
이거는 최근에 선물 받은 거라서 얼마 써보진 않았는데 제가 써보고 바로 이거 인생템이다. 선물 받은 사람한테 너무 고맙다.
음,
제가 원래 각질을 달고 사는 사람인데 이거 밤에 바르고 다음날 하루 정도는 진짜 입술 계속 매끈했어요.
음, 음,
제형은 이렇게 잘 때 입술 위에 바르고
엄청 꾸덕해.
음.
다음날 아침에 물티슈나 휴지로 닦아내면은 네, 진짜.
애기 입술. 음.
그리고 이제 이거 컬러 립 매트 최근에 나온 건데요.
이거 진짜 좋아요, 제형.
저 진짜 틴트 바르기 전에 입술 각질이랑 이런 거 잠재우거나 컬러 같은 거 그렇게 하기 좋고.
음. 완전 blurry.
음.
주름을 싹 메워주는 그런 특이한 제형이에요. 근데 건조하지가 않아.
저 진짜 립밤 없을 때 가끔씩 이거 약간 립밤처럼 각질 잠재우는 용도로도 쓰거든요.
음. 그 정도로.
음, 네.
아까 입술 건조하시다고 하신 분인데.
진짜요?
저, 저, 저 이런 거 엄청 많이 쓰잖아요.
우와. 응, 응, 응.
그러니까.
음. 진짜 파우치에 만약에 립밤 놓고 왔는데 이거 있으면 다행이다. 그리고 이거, 이것도 진짜 제 인생템이거든요.
아.
아까 나온 건데
음. 롬앤 직원분들은 다 쓰실 듯.
이제 약간 코가 동글동글한 편이어가지고 뭐 쓰면 안 되거든요.
음.
저. 그리고 브러쉬도 같이 여기 담아왔는데 이 브러쉬가 약간 이렇게 커팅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코 볼이랑 콧대랑 거의 그 정도 쉐딩을 해준 다음에 저는 이걸로 약간 자연스럽게 블렌딩하는 편이에요.
오. 약간 원하는 컬러로 조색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이거 저 원래 힙팬이었는데 원래 쿨 톤 거 쓰다가 얼마 전에 바꿔가지고.
색깔 비교.
그러니까 뭔가 깨끗해졌어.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이거 쓰는 용도거든요. 하이라이터.
아,
볼륨 해가지고 이것도 콧볼이랑 막 콧대랑 눈 앞머리랑 이것도 쓸 수 있는데 다 써요.
음.
이것도 엄청 자연스럽게 밝혀줘요, 얘가.
음.
다음은 이제 누주 핸디 치크인데
음.
아, 저도 이거 있어요. 타임이랑 딤덤? 전 그거 두 개 좋아해요.
음, 맞아요. 어, 맞아요.
이거 되게 약간 스며든다 그래야 되나?
음.
뽀용뽀용하게?
제형을 너무 잘 만들었어.
음. 볼에 엄청 blurry하게 발려져가지고 주름도 살짝 가려지거든요.
음. 음. 맞아요. 처음엔 리퀴드인데 이제 약간 시간 지나서 탁 피부에 밀착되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전체적으로 다 부드러운 컬러로 이제 바뀌어가는 중이에요.
음.
음.
그리고 이제 틴트인데 틴트는 이렇게 두 가지 잘 쓰거든요.
그다음에 이 역시 틴트는 근데 롬앤이 최고 아닌가.
선택지도 많아가지고
이거 이거.
음.
<laughs>
점점점.
점점점.
이건 이제 리뉴얼 전 건데 쓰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얘는 리치 코랄이고 얘는 핑크 펌킨이라는 컬러고요.
음. 음.
혹시 그 전에 이걸 다시 설명해도 될까요?
어, 그럼요.
<laughs> 왜냐면 이걸 제일 먼저 발라야 되거든요.
아, 립 펜슬?
이게 네, 립메이트 펜슬인데
어, 저 아까 이거 소개 안 했어요. 저도 이거.
오, 두 분 다 같이 가져오셨네. 이거 색깔 뭐예요, 각자?
음.
이거는 텐더리 피치.
저는 더비 핑크.
음.
음.
이거는 약간 오버립 해주고 싶을 때 그 입술 주변이나 뭐 입술에 뭐 점 같은 거?
음.
착색 같은 거 가릴 때 사용하거든요.
어, 색깔 내 스타일.
되게 잘 발리죠.
네, 발림성도 부드러운데.
하고 얘가 뒤에 브러쉬가 있어요. 어.
브러쉬가 있어요.
<laughs> 터프한 스타일이어가지고 <laughs>
대박이다. 어, 진짜 터프하시네.
어, 음, 확실히 걔는 핑크네요.
쿨과 웜.
음.
그래서 일 차로 립메이트 펜슬 바르고 그리고 핑크 펌킨이라는 컬러인데
그다음에
음.
오, 예뻐. 형광등 켜줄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바르고 살짝 이렇게 손으로 또 이렇게 하거든요.
아, 여리하게.
여리하게. 이거를 먼저 베이스로 깔고 그 다음에 리치 코랄을 포인트로 위에 해요.
음.
점점 범위가 작게 바르거든요, 입술에. 진짜 이만큼? 이게 봄소프트에서 베스트로 추천해준 컬러여가지고 쓰고 있거든요. 그 퍼스널 컬러 거기서.
음. 이게 완전 베스트 조합이라고 합니다.
음, 예쁘다.
이런 식으로.
예뻐.
응.
약간 인간 봄 그 자체인데?
이거는 조선무화과라고 네, 완전 신상.
음, 이번에 나온 거 아니에요? 이번에 너무 예뻐요, 그 컬렉션.
이것도 완전 부드러운 컬러여가지고
음.
이거 이번 레어주시 중에서 제일 판매 일 등.
일 등.
어, 이거
엄청 부드럽고 딱 제가 원하는 그 부드러운 컬러.
약간 미지근하면서도 핑크 느낌?
음.
이거는 약간 웜 쿨 안 타는 컬러예요.
음.
음.
그리고 저는 이름을 너무 잘 지은 것 같아요.
<laughs> 조선무화.
갖고 싶게 생겼어. 혹시 작명은 어떻게 된 거죠?
그 레어한 과일에서 이제 찾다 보니까 이제 무화과 중에서도 조선무화과라는 품종이 또 있더라고요.
어, 어, 어.
그래서 설화딸기, 막 보니밤, 허니듀
아, 그니까.
허니듀 멜론.
멜론. 어.
음, 너무 잘 지었어. 이름이 사고 싶게 만들었어.
아, 이거 잘 안 쓰는 거긴 해가지고.
아, <laughs> 파우더.
찐템이 아니어가지고 사실.
이거 그거 아니에요? 올영페스타에서 받은 거?
맞는 것 같아요.
그쵸?
같이, 같이, 같이 구경 갔다가.
미니, 어, 저도 이거 있어요. <laughs> 올영페스타에서 테스터로 받은 거, 샘플로.
어, 그래도 한번? <laughs> 이거 약간 파우더.
바닐라 컵 파우더.
이거 되게 뽀용하게 가-, 발리는 타입이에요.
맞아.
그때도 혹해서, 아, 기름이 별로 없어 사실.
왜 잘 안 발라요? 아, 아, 건성이니까. 사실 건성한테는 좀 이게 바짝 구워져서 조금 그럴 수도 있어.
음. 음. 이건 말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바로.
네.
찐템 아니니까 말 안 나오는 거야.
어.
다음, 저 이거 궁금한데? 이거 신상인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저 어제 받아가지고.
이거 뭐예요?
음. 어제 또 에뛰드 담당자님을 만나가지고 선물해
아, 어.
오, 그러니까 이거 에뛰드 신상
주셨어요.
이거랑 이거랑.
오늘 제가 보고 와서 저 패키지가 익숙한 거예요.
어. 상큼한 파파야라는 컬러인데 여러 개 컬러 중에서 제가 고른 거거든요.
오,
약간 내 컬러 같아가지고.
오. 그러니까 딱 다인이
응.
근데 이거 진짜 귀여워.
거네. 퍼프도 같이 있어요?
어.
응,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오, 헉, 너무 좋다. 어머.
은근 blurry하게 이렇게 발리더라고.
음.
완전 물든다.
음.
패키지도 귀엽고 컬러도 예쁘다.
가지고.
귀여워. 이제 두 분이 뽑으신 베스트 제품 세 가지.
어.
저는 일단 이거 무조건.
어? 아, 인정, 인정.
네. 이거는 진짜 죽을 때까지 가져갈 제품이기 때문에 <laughs> 진짜 인생템이라서 추천합니다. 이거.
음.
저 일 등 일단 무조건 저희 쉐딩.
오, 무조건 인정.
입체감을 만들어줘가지고 밋밋한 얼굴한테 완전 추천하는.
음.
너무
근데 그 브러쉬는 이제 기획 세트는 아니면 별도로 판매하는 건가요?
어, 별도로 팔아요.
어.
기획 세트도 지금 올영에 있어요. 네.
오, 꿀정보. 두 번째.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는 주고받고 롬앤 <laughs> 베러댄 치크 이 정도까지 썼으면 이거 진짜 인생템이기 때문에 이거는 네, 제가 비슷한 계열로 다른 것도 막 다른 타사 제품들 써봤었는데 어 진짜 이것만한 컬러가 없어가지고 완전 인생템.
아, 이거는 뭐 저도 인생템이라. 응, 응. 없어, 없어. 음.
저는 똥손한테 완전 추천하는 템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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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자연스럽게 편하게 연필처럼 이렇게.
음, 쉽게 이렇게 볼륨을 탁탁 살리기 좋아서.
음. 붓 같은 건 좀 어려운데 연필이라서 너무 편해요.
음. 음.
음.
그다음에 마지막.
저는 또 주거니 <laughs> 받거니 어, 투쿨 젤라이너 이것도 너무 많이 썼던 제품이라서 대체할 제품이 없어요.
투쿨. 음.
좀 비슷한 젤라이너들 많이 써봤는데 다 번지고 진짜 이만한 제품이 없어서 이거 완전 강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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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다이님. 두구두구.
아, 진짜 너무 고민되는데. 너무 고민되는데. <laughs> 근데 이게 약간 매, <laughs> 매트냐 촉촉 차이인 것 같아가지고.
네 개, 네 개 하시기. <laughs> 아, 그냥 이렇게 립으로 이렇게 해요.
네, 롬앤 립.
롬앤 립. <laughs> 롬앤 하면 립을 빠뜨릴 수가 없어서.
촉촉하고 자연스러운 광 좋아하시는 분은 주시 써주시고, 매트한 거랑 각질 많으신 분은 립 매트 진짜 꿀템이니까 꼭 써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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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도 너무 이쁘. 이렇게 롬앤 립까지 뽑아주셨습니다. 와.
<laughs> 저 원래 그런 것도 물어볼래 했는데 어쩌다가 뷰티 마케터의 길을 걷게 됐는지.
아, 어. 저는 원래 그 뷰티 쪽 전공이었었는데 메이크업으로 빠지는 것보다 이런 마케팅 하거나 화장품 자체가 너무 좋아서 마케팅을 시작했거든요.
음, 음. 아. 음.
근데 지금도 너무너무 재밌게 일하고 있어서 약간 직업 만족도가 최상이에요.
음. 음. 음.
음,
행복해 보여요.
네, 행복합니다.
다희님 어쩌다. 이거 롬앤 사 년 차라면서요. 대단하셔요.
어쩌다가 사 년 차인데
왕고.
첫 직장이신데 이렇게 오랫동안 다니셨대요. 그냥 뭐 <laughs> 아니 우시, 우시는 줄 아 진짜요?
저 눈물 흘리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완전 예쁘셔가지고. 네.
오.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긴.
그냥 취업 준비하다가 <laughs> 롬앤
네, 맞아. 그래서 그런 거 같아.
T예요 이분.
어, 현실적인.
<laughs> F 아니. 두 분 오늘 너무너무 촬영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오늘 촬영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뭔가 오랜만에 유튜브 촬영하게 됐는데 윤새님이 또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재밌었고 저도 이렇게 꿀템 소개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그래서 오랜만에 너무 재밌었습니다.
음. 뉴찌님도 꿀템 진짜 많이 아셔가지고 또 뉴찌님의 추천템 영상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랑 인스타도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다희님.
어, 저는 이런 거 영상 처음인데 너무 아무 말 대잔치 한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되는데 너무 재밌었고 저도 옆에서 영업 많이 당했거든요, 지금.
음. 아니에요.
또, 또 귀 얇아가지고 끝나고 몇 개 사려고요, 저도.
<laughs> 귀여워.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똑같이.
하. <laughs> 롬앤이 또 봄에 좋은 소식 있다고 들었어요.
제가 지금 핑크색으로 입고 있는데 <laughs> 이런 핑크 컨셉의 플래그십 스토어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진짜 많은 소비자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은데 매장처럼 여는 거는 처음이라서 저도 많이 기대가 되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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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수에서 또 열린다고 하니까 제가 자세한 일정은 여기에 써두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꼭 한번 봄에 외출할 때 한번 꼭 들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캬.